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중고등부나 청년부 수련회 프로그램 중에 인생 그래프를 그려보는 시간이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현재까지 자신의 삶의 여정을 되돌아보는 것이죠. 힘들었을 때, 또 기뻤을 때, 하나님을 만났을 때 등을 기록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의 삶을 인도해 오셨는지를 알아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을 해서 모압 평지까지 사십 년 긴 세월의 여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약 사십두 개의 지명이 나오는데 우리에게 익숙한 지명들도 있고 처음 들어보는 지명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지명들은 모두 중요한 지명들일 것이 분명합니다. 이 지명들 속에는 기쁨, 슬픔, 때로는 아픔과 좌절, 때로는 환희, 승리, 영광의 사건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십 년 전 유월절 다음 날인 일월 십오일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라암셋을 떠나서 출애굽 여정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부모님의 손을 잡고 라암셋을 떠났던 어린아이들은 이제 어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숙곳과 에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갑자기 방향을 틀어서 이 믹돌 지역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십니다. 그것은 홍해로 길이 가로막혀 있는 곳이었어요. 아니, 길이 없는 곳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시고 길을 내셔서 바다를 지나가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에 성공하고 이집트 군대는 수장시킴으로써 더 이상 이집트 군대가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못하도록 하신 것이죠. 그렇게 홍해길을 따라서 마라와 엘림을 지나 마침내 시내산에 있는 시내 광야에 도착하게 됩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일 년 동안 머물면서 율법을 수여받고 성막을 완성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본격적으로 광야의 여정을 위한 준비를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시내산을 출발해서 마침내 호르산까지 도착을 하게 됩니다. 호르산은 모세의 형이면서 대제사장이었던 아론이 죽은 곳이기도 하죠. 그때 아론의 나이는 백이십삼 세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론은 모세와 함께 출애굽의 모든 여정을 감당하고 마지막 호르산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아론이 백이십삼 세, 모세는 그때 백이십 세입니다. 이제 마지막 여정을 출발해서 마침내 요단 건너편 모압 평지까지 도착하게 되죠. 성령의 감동을 받아 지나온 지명들을 하나하나 써내려가는 모세는 지난 사십 년의 여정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갔을 거예요.
이처럼 우리 인생도 되돌아보면 하나님과 동행한 여정들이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기뻤을 때, 힘들고 어려웠을 때, 낙심될 때 등 수많은 사건들 속에서 언제나 신실하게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앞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우리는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며 나아갑니다. 이번 한 주도 지나온 삶의 여정과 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있음을 기억하고 믿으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